우리 집에는 진짜로 이상한 고양이들이 살고 있다. 저 눈 좀 봐라. <laughs> 이상한 애 옆에는 더 이상한 애도 살고 있다.
시댕이들.
쪽팔려서 어디 가서 말도 못하겠고 진짜 아우.
킹기미점. 내가 진짜 킹기미점이 때문에 못 산다 저거.
킹기미점이는 어릴 때부터 그렇게 오줌을 싸댔다.
이점아, 엄마 이불에 또 싸면 어떡해, 이 망할려나.
집에 화장실이 적은 게 아니냐고. 됐나 많다 됐나. 마당에도 있고 밖에도 있고 집에도 있고 됐나 많다. 그리고 또 정체를 알 수 없는 이상한 애가 또 있다.
잡식성인겨. 아, 참말.
도대체 얘는 요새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. 참말로.
진짜 미친. 쌍부장 그만 먹어. 아, 진짜. 왜 이러는데? 응? 아저씨요, 아저씨요. 아그들아. 아저씨요.
밥만 해딱하면 저지랄이다.
아, 하여튼 쟤는 좀 이상해. <laughs> 어? 김기미점이랑 니는 참 연구대상이다, 연구대상.
아니, 그 밥통 말라 빨아먹는데. 아, 진짜, 진짜 김상부장
짱조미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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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답은 참말로 잘한다.
김땅땅 일로 와. 아, 다시 사고 치는 쟁이. 김땅땅, 아, 쓰레기 치워야 되겠다, 자기야. 아휴, 쌍조마 빨리 내려와. 새들 놀래 기절하겠네. 빨리 내려와. 땅또마, 빨리 내려와. 아, 니 어두워지면 어떡할라 그래. 빨리 내려와. 땅또마, 요거 짚고 내려와. 여기 있네. 땅또마, 빨리 와. 빨리 빨리 일로. 아우, 니 어떡할라 그래. 요 왜 내려올라 그러노. 이놈의 뭐 심하야. 고 있다, 이거. 자꾸 뛰어내려. 이거 자꾸 뛰어내려. 빨리 와.
빨리 와. 그래, 뛰어내려. 그래. 아야. 어두워지면 안 돼. 빨리. 빨리 내려와, 쌍점이. 빨리 와. 아이고, 저 문디 소상. 빨리 와. 아이고, 씨. 아, 저 문댕이 소상. 아니, 엄마가 잡아줄게. 엄마가 잡아줄게.
둘이 쳐다도 보지 마라 했지, 엄마가. 어? 김김이죠? 땅떠마. 땅떠마. 둘이 싸우면 엄마가 가만 안 있는다고 했다.
어이구, 어이구. 오빠랑 왜 싸우고, 이 봐라, 이 봐라. 어이구. 김김이죠? 참말로. <laughs> 저씨. 참말로, 저씨. 하, 진짜 포기했다, 포기했어. 진짜 포기했다, 포기했어.
No! God, please, no! No! No!
진짜 내가 포기했다, 포기했어. 이제 욕도 안 나온다. 하, 저건 또 뭐고? 와, 아우, 벤토 냄새. 아우, 진짜 포기했다, 포기했어. 아우, 씨. 아우, 씨. 아우, 진짜. <laughs> 아, 아우, 페인트 냄새. 문 열자. 아우, 페인트 냄새. 아, 신이시여, 신이시여. 종말입니다, 이거는. 진짜 종말이야, 종말. 아, 진짜. 나가 노수. 이 오줌은 옆에 누가 쌌으며 쌀은 누가 다 뜯었어요. <laughs> 나 진짜 미치겠다. 누가 저 짓거리를 해놨노? 김김이점, 김김이점이 내랑 잤는데. 카레야, 이 누가 이랬어? 야, 꼬시리들.
쌍구장이. 니가 오줌 쌌지? 아유, 엄마가 미친다. 이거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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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거워. 아, 무거워.
김김이점, 김김이점 일어났어? 일어나. 김김이점 잘 잤어? 이점이는 엄마랑 잤는데. 엄마 못 살겠다 진짜.
많이도 쳤었네, 많이도 쳤었어. 아우, 진짜. 제 쌍구장이다, 이거 분명히. 아우. 돌아버리겠다. 내가 돌지 않고 살 수 일도 없고 그래. 아이씨. 아우. 돌아버리겠다.
긴긴긴긴긴긴긴긴긴긴긴긴 김김이점. 긴긴긴긴긴긴긴긴긴긴긴긴긴 김김이점. 긴긴긴긴긴긴긴긴긴긴긴긴긴긴. <laughs> 지랄 지랄 가시나. 김김이점.